아이언 스윙할 때 다운블로는 필수입니다. 이 다운블로를 하려고 많은 분들이 보통 손으로 공을 눌러 치려고 해요. 이렇게 되면 손이 몸에서 멀어지면서 생크도 발생하고요. 혹은 오히려 뒷땅이 발생하게 됩니다. 다운스윙 때 다운블로를 치기 위해선 이 왼쪽 어깨가 굉장히 중요한데요. 다운스윙 전환 때 올라가게 되면 클럽은 뒤로 뒤처지면서 최저점이 오른쪽으로 바뀌게 돼요. 그럼 심한 탑핑이나 뒷땅이 발생합니다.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왼쪽 등, 어깨 아래로 내 왼쪽 발 있죠? 발 쪽을 살짝 찍어준다. 찍고 스윙하시는 거예요. 이렇게 왼쪽 등, 어깨를 왼발을 한번 찍어주고 나서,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렇게요.